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대학병원 진료실에서, 동네 의원에서, 때로는 요양원 침상 곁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분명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약은 증상을 붙들어 매지만 생활은 면역을 되살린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이미 손쓸 수 없는 단계에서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당뇨병성 신증으로 투석을 시작하신 분, 심근경색으로 스텐트 6개를 박으신 분, 뇌경색 후유증으로 반신이 마비된 분, 그분들은 하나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10년만 일찍 알았더라면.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제가 아무리 좋은 약을 처방해도 무너진 혈관과 지쳐버린 장기를 되돌릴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병원 밖으로 나가 이야기하겠다고. 아직 건강할 때, 아직 선택할 수 있을 때, 작은 습관 하나로 10년 뒤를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중노년의 보약이라 부를 만한 아침 한 잔 습관과 걷기, 호흡, 식사 시계만으로 염증의 불씨를 꺼트리는 방법을 제 진료실의 데이터와 최신 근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무엇을 드십니까? 믹스커피 한 봉지를 뜨거운 물에 타서 후루룩 마시고 출근하시나요? 아니면 편의점에서 산 달달한 라떼를 들고 차에 오르시나요? 저는 지난 50년간 수천 명이 환자분들에게 아침 식습관을 물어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아침 한 잔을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하루 전체의 염증 곡선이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커피 속 주요 성분인 클로로겐산은 장내 미생물의 조성을 바꾸고 단쇄지방산 생성을 돕습니다. 2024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식후 초기 15분 동안 혈당과 인슐린 상승을 완만하게 만드는 효과가 관찰되었습니다. 물론 전체 2시간 곡선 차이는 연구마다 일관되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커피가 단순한 각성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커피에 무엇을 섞느냐입니다. 믹스커피 한 봉지는 약 50kcal 수준입니다. 라떼류보다는 열량이 적지요. 하지만 설탕과 시럽이 문제입니다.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보통 5g에서 7g의 설탕이 들어갑니다. 하루 두세 잔을 드신다면 그것만으로도 20g이 넘는 첨가당을 섭취하는 셈입니다. 여기에 아침 과자, 점심 후 캔커피, 저녁 디저트까지 더하면 하루 50g을 훌쩍 넘깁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첨가당 섭취를 하루 열량의 10% 미만, 가능하면 5% 미만으로 제한하라고 권고합니다. 2000kcal 기준으로 계산하면 25g입니다. 우리는 아침 한 잔으로 이미 그 절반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설탕을 빼고 블랙커피를 마시면 될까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속이 쓰리고 더부룩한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식후 10분에서 20분 사이에 마시라고 권합니다. 밤새 굳어진 교감신경을 무리 없이 깨우고 소화가 시작된 뒤 마시면 속 쓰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카페인에 민감한 분이라면 디카페인에 클로로겐산을 추출한 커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강력한 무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울금 강황이라 부르는 그 노란 가루입니다. 울금 속 커큐민은 2023년 무작위 대조군 메타 분석에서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저밀도 지단백 개선에 유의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물론 근거 수준은 낮거나 매우 낮음으로 평가되었기에 신중히 해석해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커큐민은 흡수율이 형편없이 낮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도 대부분 그냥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후추입니다. 후추 속 피페린 성분은 커큐민의 혈중 노출을 크게 증가시킨다는 고전 연구가 있습니다. 물론 제형과 연구에 따라 상반된 결과도 있지만 실제 임상에서 저는 울금 1g에서 3g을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고 후추를 한 꼬집 넣어 드시라고 권합니다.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우유나 두유와 함께 마시면 흡수가 더 좋습니다. 처음 2주간은 하루 1g부터 시작하세요. 위부담이 있거나 담낭질환 병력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중 혹시 누룽지를 태워서 물에 타 마시거나 검게 탄 음식으로 해독한다는 민간요법을 믿으시는 분 계십니까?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태운 음식에는 아크릴아마이드 같은 유해물질이 생깁니다. 세계암연구기금은 2024년 보고서에서 음식을 태우지 말고 연한 갈색으로 굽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가끔 소량은 큰 위험이 아니지만 습관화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어떻게 시작할까요? 아침 식사 후 10분에서 20분 사이에 블랙커피 한 잔 또는 울금 1g의 후추 한 꼬집을 넣은 따뜻한 우유 한 잔. 이것이 제가 제안하는 첫 번째 습관입니다. 믹스커피를 꼭 드셔야 한다면 설탕을 절반 이하로 줄이고 추가 과자나 빵은 생략하세요. 무설탕에 우유 소량을 넣는 조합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침 한 잔이 염증 잔이 되느냐, 보약 잔이 되느냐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아침 한 잔을 정리했으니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마셔도 혈관이 막혀 있으면 소용없습니다. 면역은 혈관에서 결판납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입니다. 산소와 영양분이 실려가고 염증 물질과 노폐물이 실려 나옵니다. 이 고속도로가 좁아지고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심근경색, 뇌경색, 말초혈관 질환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혈관 건강을 약이나 수술로만 해결하려 합니다. 물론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혈관을 넓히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걷기와 호흡입니다. 2025년 랜싯 공중보건지에 실린 대규모 체계적 검토를 아십니까? 이 연구는 일일 걸음 수와 모든 원인 사망, 심혈관 지표의 관계를 분석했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더 많이 더 자주 걸을수록 이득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하루 6,000보를 걷는 사람은 3,000보를 걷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낮았고 8,000보를 걷는 사람은 6,000보보다 더 낮았습니다. 이것은 용량 반응형 관계라고 부릅니다. 조금이라도 더 걸으면 조금이라도 더 건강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의 자세를 한번 보십시오. 어깨가 앞으로 말려 있지 않습니까? 등이 구부정하지 않습니까? 스마트폰과 컴퓨터 앞에서 하루 종일 구부린 자세로 지내면 흉곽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흉곽이 좁아지면 호흡 용적이 줄어들고 산소 공급이 감소하며 피로와 염증이 쌓입니다. 이것은 악순환입니다. 피곤하니까 더 앉아있고 더 앉아있으니까 더 피곤해집니다. 이 악순환을 끊는 방법이 바로 문틀 스트레칭입니다. 지금 여러분 집에 있는 문틀을 떠올려 보세요. 그 문틀이 최고의 운동 도구가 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문틀 앞에 서서 양팔을 90도로 굽혀 올리세요. 마치 만세를 부르듯 팔을 올린 다음 팔꿈치를 직각으로 굽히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양쪽 팔뚝 안쪽을 문틀 양옆에 딱 붙이세요. 팔꿈치에서 손목까지 팔뚝 전체가 문틀에 닿아야 합니다. 이제 천천히 몸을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발은 그대로 두고 가슴만 문틀 너머로 쭉 밀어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가슴 앞쪽과 어깨 앞쪽이 시원하게 당겨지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평소 웅크리고 있던 소흉근이 쭉 펴지면서 시원한 통증이 느껴집니다. 이게 바로 좋은 신호입니다. 오랫동안 굳어있던 근육이 깨어나는 겁니다. 이 자세를 30초 동안 유지하세요. 30초가 지나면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오세요. 절대 급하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근육이 이완되도록 기다려주세요. 이것을 하루에 4번 반복하세요. 아침에 한 번, 점심 후 한 번, 저녁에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30초씩 하루 4번이면 총 2분입니다. 단 2분으로 경부와 흉곽 혈류가 개선됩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30초가 아니라 15초부터 시작하세요. 근육이 너무 굳어 있으면 무리하게 늘리다가 다칠 수 있습니다. 며칠 해보시고 몸이 적응하면 20초, 25초, 30초로 서서히 늘려가세요. 그리고 어깨나 팔꿈치에 통증이 있는 분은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가볍게 느껴지는 범위 내에서만 하시고 통증이 심하면 정형외과 진료를 받으세요. 문틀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신기한 변화가 옵니다. 일주일쯤 지나면 어깨가 가벼워집니다. 고개를 돌릴 때 뻐근하던 느낌이 줄어듭니다. 두 주쯤 지나면 호흡이 깊어집니다. 가슴이 펴지니 폐가 더 많은 공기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3주쯤 지나면 자세가 달라집니다. 거울을 보면 어깨가 뒤로 가고 가슴이 펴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호흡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숨 쉬고 계십니까? 얕고 빠르게 쉬고 계시지 않습니까? 스트레스가 쌓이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호흡은 얕아집니다. 이것이 계속되면 혈압이 오르고 심박수가 증가하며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부교감 호흡입니다. 코로 4초에서 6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시고 6초에서 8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것을 5분만 해도 혈압과 심박 변이도가 개선되고 스트레스 반응이 완화됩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5분간 호흡을 하세요. 앉아서 어깨 힘을 빼고 코로 4초에서 6초 들이마시고 6초에서 8초 내쉬세요. 그 다음 5분간 문틀 스트레칭을 하세요. 팔꿈치를 90도로 고정하고 가슴 앞을 30초씩 4번 펴세요. 마지막으로 10분간 빠른 걸음으로 집 앞을 왕복하세요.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어려운 정도의 강도가 적당합니다. 이것만으로 하루 20분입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신 분은 언덕과 계단을 피하고 평지로 걸으세요. 쿠션이 있는 워킹화를 신으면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지럼이나 흉통, 숨가쁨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진료를 받으세요. 건강은 무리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쌓아가는 것입니다. 아침 20분 루틴을 시작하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하루 종일 피로가 덜하며 잠도 더 잘 옵니다. 혈관이 넓어지고 혈류가 좋아지면 면역세포들이 활발하게 순찰을 돕니다. 염증 물질이 체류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세포 재생이 빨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면역이 혈관에서 결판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혈관을 넓혀도 끊임없이 염증 물질을 쏟아붓는다면 소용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염증 공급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야식입니다. 이제 공복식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루 중 몇 시간 동안 먹고 계십니까? 아침 7시에 식사하고 밤 11시에 야식을 드신다면 16시간 동안 먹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게 쉴 틈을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장은 쉬지 못하고 간은 지방을 계속 만들며 췌장은 인슐린을 계속 분비합니다. 이런 상태가 수십 년 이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대사증후군, 지방간, 당뇨병이 찾아옵니다. 시간 제한 식사라는 개념을 들어보셨습니까? 영어로는 Time Restricted Eating이라고 합니다. 하루 중 정해진 시간 동안만 먹고 나머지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2023년 발표된 최신 검토 논문에 따르면 12시간 먹는 창, 예를 들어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는 건강 이득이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6시간에서 10시간 창, 예를 들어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 또는 오후 8시까지는 체중과 대사지표에 안전하고 유망한 결과들이 보고되었습니다. 핵심은 개인화입니다. 누군가에게는 8시간 창이 맞고 누군가에게는 10시간 창이 맞습니다. 저는 초보자분들께 10시간 플랜을 권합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먹고 나머지 14시간은 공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 주만 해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10시간 플랜의 핵심은 야식을 끊는 것입니다. 밤 8시 이후에는 물과 허브티만 드세요. 과일도 안 됩니다. 과일은 과당이 많아 밤에 먹으면 중성지방으로 바로 전환됩니다. 라면, 치킨, 과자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힘들 것입니다. 배고픔이 올라오고 입이 심심할 것입니다. 그때 물을 마시세요. 따뜻한 허브티를 마시세요. 블루베리 두어 알로 입을 달래세요. 두 주가 지나면 몸이 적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식사창을 줄인다고 해서 식사의 질을 낮춰서는 안 됩니다. 매 식사마다 단백질 한 가지, 채소 한 접시, 통곡 탄수화물 주먹 한 개를 챙기세요. 달걀, 두부, 생선이 좋은 단백질이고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이 좋은 채소입니다. 현미, 귀리, 통밀이 좋은 탄수화물입니다. 양은 적어도 질은 높여야 합니다. 아침 한 잔은 어떻게 할까요? 블랙커피나 저당 커피는 식사창 안에서 드세요. 울금 라떼를 만들 때는 울금 1g에 후추 한 꼬집, 따뜻한 우유나 두유를 넣으세요. 이것은 식사창 시작 시간에 마시면 좋습니다. 오전 10시에 울금 라떼 한 잔, 그 다음 정식 식사. 이런 패턴이 좋습니다. 10시간 플랜을 2주 동안 지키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첫째, 수면이 개선됩니다. 밤에 소화 부담이 없으니 깊이 잠들 수 있습니다. 둘째, 포만감이 증가합니다. 정해진 시간에만 먹으니 한 끼 한 끼를 더 천천히, 더 집중해서 먹게 됩니다. 셋째, 중성지방이 감소합니다. 밤시간 과당과 탄수화물 섭취가 줄어들면서 간이 쉬고 지방 축적이 감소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분들도 있습니다. 인슐린이나 설폰 요소제를 복용하는 분, 투석 전 신질환이 있는 분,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저혈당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장기 단식이나 극단적인 16시간 이상 공복을 고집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일부 관찰 자료에서 심혈관 사망 위험 신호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품질 좋은 식단과 수면 활동을 병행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공복 시계를 맞추면 몸이 달라집니다. 염증이 줄고 면역이 올라가며 에너지가 넘칩니다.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바로 항염 식단입니다. 항염증 식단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들로 구성된 식단입니다. 염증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관절염, 심장병, 치매, 암까지 모두 만성 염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염증을 줄여줄까요? 저는 세 가지를 추천합니다. 브로콜리, 블루베리, 두부입니다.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은 대사증후군 동물 메타 분석에서 지질 개선에 유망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물론 전임상 중심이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균형식의 한 요소로 보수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브로콜리가 몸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압니다. 문제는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3분 정도 데친 뒤 냉동하는 것입니다. 냉동 브로콜리는 언제든 꺼내 쓸 수 있고 영양소 손실도 적습니다. 블루베리는 어떨까요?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은 젊은 성인 대상 무작위 연구에서 혈관 기능과 심혈관 위험인자의 긍정적 신호를 보였습니다. 효과 크기와 지속성은 연구마다 다르지만 블루베리가 강력한 항산화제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사서 냉동고에 보관하세요. 신선한 것보다 저렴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두부는 대두 단백의 보고입니다. 대두 단백은 저밀도 지단백 저하에 도움이 될 수 있고 포만감과 체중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두부는 저렴하고 조리가 간편하며 소화도 잘 됩니다. 채식주의자가 아니어도 일주일에 서너 번은 두부를 드세요. 이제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아침 한 잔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칠링 주스라고 부릅니다. 차갑고 상쾌하며 염증을 식혀준다는 뜻입니다. 재료는 간단합니다. 데쳐서 냉동한 브로콜리 한 줌, 60g에서 80g 정도, 냉동 블루베리 한 줌, 50g에서 70g, 단단한 두부 4분의 1모, 70g에서 90g, 물 100ml에서 150ml. 이것을 믹서에 넣고 곱게 갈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착즙이 아니라 통째 갈기입니다. 착즙은 식이섬유를 제거하기 때문에 당 흡수 속도가 빨라집니다. 통째 갈면 식이섬유가 그대로 남아 포만감을 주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대사질환이 있는 분은 바나나나 꿀을 절대 추가하지 마세요. 단맛은 블루베리로만 충분합니다. 이 주스를 아침 10시쯤 식사창이 시작될 때 마시세요. 그 다음 정식 식사를 하세요. 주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단백질과 탄수화물, 지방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주스는 항염 식단의 시작일 뿐입니다. 만성 신질환이 있어서 칼륨 제한이 필요한 분은 브로콜리와 두부 양을 의사나 영양사와 상의해서 조절하세요. 신장이 약하면 칼륨 배설이 어려워 고칼륨 혈증이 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분에게는 문제없지만 질환이 있는 분은 조심해야 합니다. 아침 칠링 주스, 10시간 식사창, 야식 제로, 빠른 걸음 6000보, 호흡 5분, 문틀 스트레칭, 이것들을 모두 합치면 무엇이 될까요? 중노년의 보약이 됩니다. 약국에서 살 수 없고 병원에서 처방받을 수 없는 오직 여러분 자신만이 만들 수 있는 보약입니다. 그런데 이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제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저는 한 분의 사례를 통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김호철님은 62살 사무직이었습니다. 총 콜레스테롤 243, 중성지방 268, 공복혈당 112. 숫자만 봐도 위험 신호가 켜져 있었습니다. 호철님은 제 진료실에 앉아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운동할 시간도 없고 다이어트할 의지도 없어요. 그냥 약이나 주세요. 저는 약을 미루지 않았습니다. 필요하면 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세 가지만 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첫째, 아침 한 잔 루틴, 식후 저당 커피 한 잔 또는 울금라떼 1g. 둘째, 식사창 10시간, 야식 금지. 셋째, 하루 6,000보 걷기와 문틀 스트레칭 5분. 호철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게 될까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안 되면 약을 드리면 됩니다. 하지만 두 주만 해보세요. 첫 두 주는 지옥이었습니다. 호철님은 퇴근 뒤 과자와 라면이 생각나서 미칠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새벽까지 스마트폰을 보다가 야식을 찾던 습관이 무너지니 손이 떨렸다고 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야식 생각이 나면 물을 마시세요. 블루베리 두어 알로 입을 달래세요. 5분만 호흡하세요. 호철님은 그렇게 버텼습니다. 4주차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호철님은 아침에 머리가 맑다고 했습니다. 회의 자리에서 과자를 먼저 집지 않았고 점심엔 밥 한 공기를 남겼습니다. 배가 덜 고파요. 신기해요. 호철님의 몸이 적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10시간 식사창이 포만감 신호를 정상화시킨 것입니다. 8주 차 허리띠가 한 칸 들어갔습니다. 계단에서 숨이 덜 찼습니다. 호철님은 점심 산책을 스스로 제안했습니다. 회사 앞 공원을 한 바퀴 돌아요. 10분이면 되는데 기분이 좋아요. 걷기가 습관이 된 것입니다. 걷기 시작하면 몸이 더 걷고 싶어집니다. 혈관이 넓어지고 혈류가 좋아지면서 에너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12주차 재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성지방 157, 공복혈당 100이 완치는 아니지만 분명히 개선되었습니다. 수면 시간도 5시간대에서 6시간대 초반으로 늘었습니다. 호철님은 의아해했습니다. 선생님, 저 운동 제대로 못했는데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야식을 끊고 아침 한 잔을 다듬고 천천히라도 걸은 것, 그게 당신의 약이었습니다. 수치는 완치가 아닙니다. 하지만 염증 곡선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상승하던 곡선이 평평해지고 평평하던 곡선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호철님은 이제 점심 산책을 동료들에게 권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같이 걸을래요? 10분이면 돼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저 역시 이런 변화를 제 집에서 경험했습니다. 50대 중반 제 아내의 어깨 통증과 불면이 우리 집을 뒤흔들었습니다. 저는 의사였지만 남편으로는 무력했습니다. 진통제를 써도 새벽 3시에 깨어 거실을 서성이는 아내를 보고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우리는 문틀 스트레칭을 함께했고 아침엔 울금 1g을 따뜻한 우유에 타서 반잔을 나누었습니다. 카페인은 불면을 악화시킬 수 있어 디카페인 커피로 바꾸었습니다. 3주가 지났을 때 아내는 속삭였습니다. 어제는 새벽 4시까지 잤어. 치료도 수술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생활의 정렬이 우리 집 공기를 바꾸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부끄러웠습니다. 설탕과 시럽을 줄인 커피, 부드러운 호흡, 그리고 스트레칭이 처방전 한 장보다 강력할 수 있다는 것을 집에서야 비로소 배웠으니까요. 그 후로 제 진료실 첫 질문은 달라졌습니다. 무엇을 드시고 어떻게 숨쉬고 얼마나 걷습니까? 의학은 병원 안에서만 작동하지 않습니다. 부엌과 거실, 현관과 동네 한바퀴에서 더 자주 승부가 납니다. 호철님의 12주와 제 아내의 3주, 시간은 달랐지만 원리는 같았습니다. 작은 습관의 축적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 약이 아니라 생활이 면역을 되살린다는 것, 이것이 제가 87해를 살며 깨달은 진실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아침 한 잔을 다듬으세요. 블랙커피 한 잔 또는 울금 1g에서 3g의 후추 한 꼬집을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세요. 카페인에 민감하면 디카페인이나 녹차로 대체하세요. 클로로겐산과 커큐민의 잠재 이득은 식단 전체의 질과 함께할 때 살아납니다. 믹스커피를 드신다면 설탕을 절반 이하로 줄이고 추가 과자는 생략하세요. 둘째, 10시간 식사창과 야식 제로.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먹고 나머지 14시간은 공복을 유지하세요. 두 주만 해도 수면, 포만감, 중성지방이 달라집니다. 12시간이나 16시간 같은 극단은 필요 없습니다. 내 몸에 맞는 창을 찾으세요. 매 식사마다 단백질 한 가지, 채소 한 접시, 통곡 탄수화물 주먹 한 개를 챙기세요. 셋째, 호흡 5분, 걸음 6,000보에서 8,000보, 문틀 스트레칭. 혈관은 면역의 고속도로입니다. 부드럽게 넓히고 자주 흘려보내면 염증의 체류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코로 4초에서 6초 들이마시고 6초에서 8초 내쉬세요. 문틀의 팔꿈치를 90도로 고정하고 가슴을 30초씩 4번 펴세요. 집 앞을 10분 왕복하세요. 이것만으로 하루 20분입니다. 저는 87해를 살면서 수많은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분들 중 건강하게 늙어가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복잡한 비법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단순함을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아침 한 잔을 덜 달게, 밤에 먹거리를 비우고 낮에 걸음을 채우는 것, 이 세 가지가 중노년의 보약입니다. 물론 약이 필요한 분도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이 심하면 약을 드셔야 합니다. 하지만 약만으로는 생활의 빈칸을 메울 수 없습니다. 약은 증상을 붙들어 매지만 생활은 면역을 되살립니다. 오늘 영상이 그 빈칸을 채우는 첫 줄이 되길 바랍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조금씩 무너집니다. 매일 밤 야식, 매일 아침 믹스커피 3봉지, 매일 점심 후 과자 한 봉지. 이것들이 쌓여서 혈관을 막고 장을 망가뜨리며 면역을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건강은 하루아침에 회복되지 않지만 수십 년에 걸쳐 조금씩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저당 커피 한 잔, 매일 점심 후 10분 산책, 매일 밤 야식 대신 물 한 잔. 이것들이 쌓여서 혈관을 넓히고 장을 회복시키며 면역을 되살립니다. 제가 평생 진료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환자분이 말씀하실 때였습니다. 선생님, 10년만 일찍 알았더라면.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10년 전에는 건강했을 텐데, 10년 전에는 선택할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무너진 혈관과 지쳐버린 장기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건강할 때, 아직 선택할 수 있을 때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10년 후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습관 하나면 충분합니다. 아침 한 잔을 바꾸는 것, 야식을 끊는 것, 10분 걷는 것, 이 중 하나만 선택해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 후, 석 달 후, 1년 후를 상상해 보세요. 그때 여러분은 지금보다 훨씬 건강하고 활기찰 것입니다. 제 평생의 조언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작은 실천의 결과입니다. 하루에 100가지를 바꾸려 하지 마세요. 한 가지만 바꾸세요. 하지만 그 한 가지를 매일 반복하세요. 그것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되며 성격이 운명이 됩니다. 여러분의 운명은 여러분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